221번 fx의 최대값이 3이고요. 주기가 4파이고요. 함수값 3분의 파이 x에다가 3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함수값이 0이 된다고 합니다. Fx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자, 일단 fx는 a sin x의 계수를 항상 묶습니다. b분의 1로 묶어볼게요. 그럼 x 마이너스 3분의 파이에다가 b 이렇게 되겠죠? 해놓고 빼기 c. 자, 주기 일단 최대값이 3이라는 것은 y축으로 a배죠. 양수니까 a에다가 빼기 c를 이게 최대값은 얘가 되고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a 빼기 c가 되겠죠. 최대값이 3이 나온다고 합니다. 요게 나왔어요. 하나씩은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원래는 2파이를 역수를 곱하는 거죠. b분의 1에 b분의 1배니까 x축으로는 b배니까 여기다 b를 곱해줘서 4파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b는 2가 나오죠. B는 2가 나오죠. 2파이를 x의 계수로 나눠주면 돼요. X의 계수가 b분의 1이죠. X의 계수로 나눠줘야 돼요. 2b파이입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똑같습니다. 식은 b는 2. 그것이 4파이가 나오니까 b는 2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3분의 파이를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X자리에다 3분의 파이 a sin x자리에다 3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3b 파이 빼기 3분의 파이 빼기 c가 0이 나오네요. 근데 아까 b는 2가 나왔죠? B가 2가 나왔으니까 a sin b가 나왔죠? 6분의 파이죠? 6분의 파이죠? 근데 아직 이걸 배우질 않았는데, 여기가 6분의 파이죠. 자, 3분의 파이 일단 설명 들어보세요. 빼기 c는 0이고요. A sin 마이너스 6분의 파이는 c가 나오는데요. 자, sin 6분의 파이는 sin 30도는요. sin 30도, 즉 sin 6분의 파이는요, 2분의 1입니다. 그런데요, 요것 좀 외워보자. sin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sin 세타랑 똑같아요.
그래서 요거 sin 마이너스 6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sin 30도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요것이 뭐가 된다고요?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마이너스 2분의 1 a가 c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c를 여기다 대입할 수 있죠? 그러면 a 플러스 2분의 1 a가 3이 돼서 2분의 3 a가 3이 돼서 a는 2가 나오죠? A는 2가 나오고 a가 2가 나오고 b는 뭐가 나온다? B는 마이너스 1이 나오죠? 아니, c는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 C는 마이너스 1 나오고요. B는 2가 나왔어요. 최소값은 얘였죠? A에다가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2에다가 마이너스 c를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플러스 c네요. 플러스 1이네요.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하나 정리 좀 합시다. 사인 30도는 뭐라고요? 2분의 1이에요. 그 다음에 사인 마이너스 30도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돼요. 이거 좀 외워주세요. 이거 좀 외워주세요. 22번, 21번.